하나님 아버지 아시지요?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힘들었습니다. 악한 자들이 괴롭히고 고소하고 소송하고 많은 성도님들이 떠나고 좌절하고 실족하고 실망하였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지켜주시고 이제 또 승리의 기틀을 놓아주시고 이제 악한 자들에게 벌을 내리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악한 자들 속에서 유혹에 빠졌던 선한 자들이 있으시다면 구해주시고 세상의 법으로 처벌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법에 처벌받을 것이 자명하기 때문에 저들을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구해주시고 저들의 완악한 마음을 녹여주시옵소서. 모든 것은 저의 불찰이고 모든 것은 저의 부족함이고 모든 것은 저의 모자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 주실 그 많은 물체, 인권, 영권, 물권 잘 사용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 확장에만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번 주일부터 새로운 프로그램이 시작됩니다. 슈퍼맨 프로젝트가 진정으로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의 크리스찬들을 구원할 수 있는 진정한 방주가 되게 하시고 낙하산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패했다고 주저앉지 않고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어떤 폭풍, 어떤 비바람에도 견딜 수 있는 방주에 안전하게 승선해 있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쟁에 시달리고 폭정에 시달리고 압박에 시달리고 힘들고 어렵게 살아온 이 민족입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는 아직 힘이 없습니다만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